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차종별 출고 기간과 어, 재고차 할인되는 재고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차량별로 이제 출고 기간 자세히 보실 분들은 화면 정지해 놓고 원하시는 재고 있을 때 어, 봐주시면 됩니다. 이제 지-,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쏘렌토 하이브리드 같은, 어, 요런 차들이 지금 조금 오래 걸리고 있고, 그 외에는 이제 대부분 기간이 많이 짧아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래 걸리는 차종 같은 경우는 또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가 또 따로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거는 빠른 출고를 원하시는 분들은 빠른 출고 재고로 문의를 주시면 되고, 그게 아니고 나 이제 좀 할인이 많이 되는 재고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 그런 걸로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특판 할인 재고도 살펴볼 건데요. 이렇게 차종별로 다 나와 있고, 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매일매일 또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어, 무수히 많이 나옵니다. 국산차는 웬만한 차종들은 거의 다 있다고 보시면 되고, 어, 이렇게 앞에 있는 게 이제 신차 가격이고 뒤에 있는 게 최종적인 결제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이 차를 얼마에 할인을 받고 샀는지 볼 수가 있는 거고요. 할인 금액 같은 경우는 이게 재고마다 다르긴 한데, 어, 보통은 이제 차량 가격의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비싸면 그만큼 할인 금액도 높다고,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봤던 것 중에는 이제 제네시스 지구십 같은 경우가 이제 풀옵션 넣게 되면 일억이 그냥 넘, 넘게 되잖아요. 그런 차종 같은 경우는, 어, 천만 원 넘게 할인이 되는 게 많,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연식이 바뀌어서 또는 모델이 변경돼서, 어, 이제 그런, 어, 구형이 되는 재고들은 또 할인이 많이 됩니다. 최근에 이제 본 게 이브이식스라든지 케이팔 같은 경우는 이제 모델이 바뀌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할인이 조금 더 들어간 거고, 보통 같은 경우는 한 이백에서 칠백만 원 사이라고 보시면 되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신차 가격에 따라서 할인 금액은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여기 보시는 이런 쏘렌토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일단 재고 자체가 귀하기 때문에 이런 게 나오면, 어, 바로바로 판매가 됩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업데이트가 돼도 많이 판매가 되기 때문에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어쨌든 찾아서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재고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대량 구매를 통해서, 어, 특판 할인을 받은 거기 때문에 이런 대량 구매를 이런 캐피탈들에서 하거든요. 캐피탈들에서 한 거기 때문에 캐피탈로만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장기 렌트나 리스로만 진행이 가능하고, 어, 그래서 난 원래 현금이나 할부로 하려고 했던 분들이 방금 보셨, 보셨던, 어, 그런 재고들로, 어, 렌트나 리스로도 많이 구매를 하시거든요. 그게 어떻게 왜 이제 그렇게 구매를 하시는지 제가 견적서 보면서 조금 더 자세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차종은 쏘렌토 하이브리드입니다. 여기 쏘렌토 하이브리드가 삼천구백만 원짜리, 어, 이제 차량이고요. 세제 혜택은 당연히, 어, 현금 할부, 렌트리스 상관없이 다 받기 때문에 한 삼천칠백 정도가 이제 차량 가격이 될 거고, 여기에 이제 취등록세, 만약에 현금이나 할부로 그냥 구매를 하시게 되면 취등록세는 다 들어가기 때문에 삼천구백 정도가 이제 차량 원가가 되는 거죠. 근데 렌트 리스 같은 경우는 이 취등록세 포함해도 삼천사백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차량 원가 자체가 벌써 한 오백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나고, 여기서 만약에 이제 할부 렌트 리스를 비교한다고 했을 때 요게 이제 대출 원금이 되는 겁니다. 사십팔 개월 동일한 조건으로 견적을 짜봤더니 어 이제 할부 같은 경우는 육십일만 원이 나오죠. 근데 육십일만 원 당연히 보험료와 세금은 별도죠. 어, 할부 같은 경우. 근데 렌트 같은 경우는 지금 이십구만 원이 나옵니다. 중요한 건 렌트는 보험료와 세금까지 포함된 게 이십구만 원이기 때문에 이 납입료 자체에서 어, 굉장히 갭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요런 것 때문에 요즘 렌트나 리스로도 많이들 하시고, 근데 나는 이 월 납입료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나는 최종적인 인수했을 때, 내 차로 했을 때 금액이 중요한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인수형 견적으로 뽑으시면 됩니다. 제가 여기 사십팔 개월로 한 이유가 사십팔 개월 가장 제, 어, 많이 이제 계약을 하시는데, 왜냐하면 차를 바꾸는 주기가 보통 사 년에서 오 년이 가장 많습니다. 물론 뭐 칠 년, 팔 년, 십 년까지 타시는 분도 있지만 보통은 사 년에서 오 년 주기로 가장 많이 바꾸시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제가 견적을 짠 거고, 나는 더 오래 탈 거라서 그 이상 인수했다가 그 이상 갈 거다라고 하시면 인수까지 했을 때 가장 저렴한 견적으로 달라고 하시면 인수까지 했을 때 가장 저렴한 견적으로 드릴 거고, 그렇게 했을 때 이제 할부와 렌트를 비교해 보시고 최종적으로 가장 저렴한 걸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어쨌든 이 월 납입료에서 사 년 동안 납입료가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기 때문에 부담을 확실하게 줄일 수가 있어서 요즘 렌트로 많이 하시는 거고요. 그래서 요즘 길거리에 하허호 같은 렌트 번호판이 엄청나게 많이 보이, 보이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이제 질문 주시는 것 중에 이 대리점에서는 어 왜 그렇게 특판 할인을 못 받냐, 똑같이 어 이제 제조사에서 이제 현대기아에서 사는 거 똑같은데 왜 대리점에서는 못 받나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왜 그러냐면 이 대리점 같은 경우는 이제 판매를 했을 때 제조사에서 이 인센티브를 받습니다. 한 대당 아까 특판 할인처럼 인센티브, 인센티브를 얼마씩 받는데 그걸 받아서 이 대리점을 운영하는 것이고, 그리고 대리점에는 그 딜러분들이 있잖아요. 딜러분들 수당을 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특판 할인이 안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 특판 할인으로 그냥 이 할인이 들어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렌트 리스 같은 경우는 이 차량, 어, 대리점 자체도 없고 영업사원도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차량 가격에 할인을 넣고, 대신 얘네들은 이제 금융사기 때문에, 어, 금융에서 어, 이제 그 금리로 마진을 먹겠죠. 그러니까 금리가 이게 다 렌트사마다 다르고 차종마다 다르고 견적을 어떻게 짜느냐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본인에게 조금 더 유리한 걸로 그냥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비교를 해보고 그 중에 이게 좀 비싸다라고 하시면 그냥 저렴한 걸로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근데 요건 이제 사람마다 다르고 차종마다 다르고 견적을 어떻게 짰냐마, 짰냐에 따라서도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건 조금, 어, 자세한 상담이 조금 필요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특판 할인되는 재고들은 빠른 출고까지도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할인이나 뭐 이런 걸 또 둘째치고 지금 쏘렌토 하이브리드나 카이브, 카니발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어, 출고 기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 근데 그런 차종들도 어, 이런 지금 특판 할인 재고들로 하면은 일주일 안에 전부 다 출고가 가능하다, 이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걸로도 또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제 상담을 통해서 본인에게 조금 더 유리한 걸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릴 겁니다. 감사합니다.